성탄절입니다. 예수님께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탄생하신 복된 날, 성탄의 기쁨과 성탄의 은혜가 예배드리는 모든 분들 위에, 가정 가정 위에, 우리 교회 위에 충만하게 나타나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이 성탄에 대한 약속은 성경에 오래전부터 주어졌습니다. 인간이 범죄하고 나서 하나님께서 범죄한 인생들과 사탄을 심판하시면서 주신 약속이 여인의 후손이 오겠다고 말씀했습니다. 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오실 그분은 여인의 후손으로 오실 분입니다. 메시아 구원하실 분은 여인의 후손으로 온다고 약속이 되어져 있습니다. 세월이 한참 흘러서 오늘 본문 말씀 이사야 칠 장 십사 절 말씀은 예수님 탄생 약 칠백여 년 전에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주어진 약속입니다. 이 말씀이 주어질 때 유대 나라는 아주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었습니다. 북조 이스라엘은 이미 망했고 남조 유다라는, 그래서 이스라엘로 말해도 됩니다. 이 나, 남았는데, 이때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주신 말씀입니다. 그때 아시리아라는 이 강대국이 고대 근동 지방을 다 잡아먹으려는 이런 마음을 갖고 고대 근동을 포함해서 이집트까지 정, 정복하려고 했습니다. 이런 야심찬 계획을 갖고 산헤립이 정벌해 나갔는데 이집트로 공격해 가는 과정에 이 유다 땅도 침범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땅을 사, 자기 손아귀에 넣으려고 그렇게 했습니다. 이런 이제 어수선한 상황 속에 이 이스라엘과 그리고 이 아람이라는 나라가 연합군을 결성해가지고 남조 유다와 함께 이 아시리아와 대항하려고 했습니다. 제가 처음에 북조 이스라엘이 망했다고 했는데 아직 북조 이스라엘이 망하지 않은 상황입니다. 제가 정정하겠습니다. 그래서 북조 이스라엘과 아람 나라가 연합군이 되어가지고 아시리아와 대항하려고 하는데 남조 유다가 여기에 동조하라고 이렇게 연합군을 결성해서 아시리아를 함께 물리치자 그래 말했는데 아하스 왕이 이것을 거절하고 아시리아 쪽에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그래서 조공을 바친 것입니다.
그래서 아람 나라와 이스라엘 나라가 아하스에 대해서 배신감을 느꼈습니다. 아시리아에 대항하기 전에 먼저 유다부터 손대자 하면서 아람 군대와 이스라엘 군대가 유다 나라를 침공하러 온다는 소문이 나고 있었습니다. 이 소문을 듣고 아하스 왕이 두려워 떨었다고 했습니다. 바람에 나무가 흔들리듯이 숲이 흔들리듯이 아주 마음이 심하게 흔들렸다고 합니다. 왕도 그랬고 유다 백성이 그랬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아하스 왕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연합군을 걱정하지 마라. 이 전쟁 너희들이 패배하지 않는다. 왜냐하면 내가 도와줄 것이다. 아무 염려하지 마라. 이렇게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아하스 왕에게 말씀을 주었습니다. 그 말씀을 아멘으로 받으면 되는데 아하스가 믿지 않았습니다. 믿지 않으니까 여전히 마음이 흔들린 것입니다. 그런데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이런 승리의 약속을 주시면서 승리의 징조도 구하라고 말씀했습니다. 잘 안 믿어지느냐? 함께 한다는, 하나님 함께 한다는 징조, 이 전쟁 너희들이 지지 않고 승리한다는 이 징조를 구하라. 승리의 징조를 구하라 할 때 아하스 왕이 안 믿었으니까 이 징조도 구하지 아니한 것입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나라가 어려워지고 있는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 승리에 대한 위대한 약속을 주시는데 그 약속을 받지 않았을 때에 그때 이제 하나님이 이사야서를 통해 주시는 말씀입니다. 앞절에 보면 칠 장 십삼 절에 이사야가 이르되 다윗의 집이여 원하건대 들을지어다 너희가 사람을 괴롭히고서 그것을 작은 일로 여겨 또 나의 하나님을 괴롭히려 하느냐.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 아하스 왕이 징조를 구하지 아니하니까 하나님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다 백성을 사랑하셨기 때문에 주님이 친히 징조를 주신다고 말씀했습니다. 그 징조가 뭡니까? 승리의 징조가 무엇입니까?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는 것, 이것이 승리의 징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는다.
여인의 후손으로 온다는 것입니다. 여인의 후손으로 오시는 그분이 바로 승리의 징조가 됩니다. 왜 구원자는, 메시아는 여인의 후손으로 와야 했습니까? 모든 사람은 다 남자의 후손으로 태어납니다. 남자의 후손으로 태어나기 때문에 원죄를 갖고 태어납니다. 다 죄인으로 납니다. 그래서 구원자는 죄인으로 나면 안 됩니다. 다른 사람을 구원하기 전에 자신의 죄 문제가 있기 때문에 구원자가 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원자가 되려면, 메시아가 되려면 여인의 후손으로 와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더 구체적으로 여인의 후손이 무엇이냐? 처녀가 잉태한다는 것입니다. 모두가 다 남자의 후손이지만, 그래서 죄인으로 태어나지만 구원하실 분은, 메시아로 오실 분은 여인의 후손으로 와야 합니다. 이 약속이 이루어지려면 처녀가 잉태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은 동정녀 마리아의 몸에서 성령으로 잉태되었기 때문에 여인의 후손으로 오신 것입니다. 죄 없는 분으로 오신 것입니다. 우리를 구원하실 자격을 갖추신 분이라는 것입니다. 내가 남자를 알지 못하니 어찌 이런 일이 가능하겠습니까? 정혼했지만 아직 부부 생활을 하고 있지 않았던 이 동정녀 처녀 마리아가 가브리엘 천사에게 이렇게 질문했을 때에 뭐라고 말씀합니까? 성령으로 네가 잉태된 것이 잉태된다. 남녀의 부부관계를 통하여서 아이를 갖게 되는 것이 아니라 성령으로 잉태하여 탄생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라는 하나님의 예언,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입니다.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았기 때문에 메시아가 되시고 우리의 구원자가 되시기에 합당하신 분이십니다. 그런데 이 아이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오늘 설교의 제목이 임마누엘. 이걸 한글로 풀면 하나님 우리와 함께입니다.
아기인데 뭐라고 그럽니까? 이 아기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다. 무슨 말입니까? 마리아에서 태어날 이 아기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와 함께한다. 임마누엘이라는 이름을 갖고 있는 그분은 인간이 아니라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온전한 인간이고 온전한 하나님이 바로 탄생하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이것은 신비에 속한 일입니다. 하나님 어떻게 인간이 될 수 있느냐? 영이신 하나님께서 어떻게 몸을 입을 수 있는가? 하나님이 인간 되시는 것은 하나님의 특별한 지혜로, 하나님의 특별한 능력으로 이루어진 것입니다. 예수님을 세상 사람들은 세계 사 대 성인 중에 한 분으로 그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언뜻 보면 굉장히 예수님을 대우해 주는 것 같습니다. 이 세상에 수많은 사람들이 오고 갔지만 그 가운데 네 명, 네 명 중에 한 명으로 뽑혔으니까 세계 사 대 성인 중에 한 사람으로 예수님이 자리매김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사실 예수님에 대한 모독입니다. 예수님은 단순한 훌륭한 인간이 아닙니다. 이 땅에 살면서 인간으로 태어나서 도를 많이 닦아서 경지에 올라가서 성현, 성현으로, 성인으로 이렇게 추앙받은 인물이 아니라 이 말입니다. 그분은 태어나실 때 이미 하나님으로 태어나신 것입니다. 인간으로 있다가 노력해서 어떤 정말 높은 경지에 도달한 분이 아니라 인간의 몸을 입고 태어나신 분이시지만, 그러나 이분은 이름을 봐라. 그분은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온전하신 하나님으로 이 땅에 탄생하신 분입니다. 믿습니까? 온전한 인간이시고 온전한 하나님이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 이걸 설명하면서 사도 바울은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졌다. 영이신 하나님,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셨던 제이위의 성자 예수 그리스도, 성자 하나님이신 예수님, 그 예수님이 인간 되실 때 자기를 비웠다고 말했습니다. 이거 우리가 어떻게 설명할 수 있겠습니까마는 조금 제가 설명을 한다면 물병에 지금 물이나 주스가 담겨져 있습니다. 근데 그걸 컵으로 옮길 때에 이 물병을 다 비우면 어떻게 비웁니까? 그 물병 안에 있는 주스나 물을 컵으로 다 옮기면 완전히 다 비웠다는 말은 컵에 다 채워졌다는 말이죠. 예. 예수님은 완전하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아버지와 지혜와 능력과 영광에 있어서 조금도 모자람이 없는 완전하신 하나님이 제이 위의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인간의 몸을 입으실 때에 우리가 참 이해가 잘 안 되기 때문에 그 예수님이 그 모든 신성을 비웠다는 거예요. 예수님이라는 이 마리아, 동정녀 마리아의 몸에서 예수님이 잉태되실 때 성령님께서 역사하셔서 예수님의 그 모든 신성이 예수님에게로 다 부어진 거예요. 다 부어졌다는. 자기를 완전히 비우시고 마리아의 몸에 잉태된 몸을 가지신 예수님 그 안으로 예수님의 모든 그 가지셨던 신성이 다 옮겨졌다는 거예요. 다 부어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태어나실 예수님은 완전하신 인간이면서 동시에 완전하신 하나님이신 거예요. 우리 이것을 믿음으로 고백하는 것입니다. 탄생하신 예수님은 완전하신 인간이며 완전하신 하나님임을 저는 믿습니다. 오늘 저녁에 금요 기도회 때는 예수님의 인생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근데 오늘은 탄생하신 예수님 신성, 그분의 이름 보면 인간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다. 그분은 하나님이시다. 그렇습니다. 이것은 신비에 속한 일인데 골로새서 이 장 구 절에 그 안에는 신성의 모든 충만이 육체로 거하시고, 그 안이라는 말은 예수 그리스도 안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신성의 모든 충만함이 예수님의 육체 안에 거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완전한 지혜, 하나님의 완전하신 능력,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의로우심, 하나님의 거룩하심, 하나님의 그 모든 속성들이, 하나님의 그 모든 하나님의 그 성품들이 예수님 안에, 예수님이라는 이 몸을 가진 육체 안에 거하셨다. 그래서 완전하신 하나님으로 탄생하신 분이 예수님입니다. 놀라운 것은 하나님이 인간의 몸을 입고 동정 마리아의 몸에서 잉태되셔서 때가 되어서 마리아의 그 해산의 수고를 통하여서 예수님이 땅에 탄생하셨을 때에 그때 예수님의 그 육체 안에 비록 아기였지만 거기 안에 신성의 모든 충만함이 예수님 안에 머물러 계셨습니다. 그 안에 신성이 있었다는 것이죠. 그 하나님이 왜 인간 되셨느냐? 저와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 위해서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신 제이위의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구약 성경에서 하나님 이름이 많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엘샤다이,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요한계시록 일 장 팔 절에 보면 나는 알파요 오메가다. 나는 시작이고 끝이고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나는 전능자다. 그러니까 엘샤다이, 전능하신 하나님. 우리 일반적으로 생각할 때 성부 하나님을 생각하는데 그 전능하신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도 전능하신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나는 전능자다. 나는 엘샤다이다 말씀하죠. 나는 여호와다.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예수님이 끊임없이 나는 나는 길이다. 나는 진리다. 나는 생명이다. 그 나는이라고 말씀하실 때마다 예수님이 나는 여호와라는 선포입니다. 나는 여호와다. 너희들이 구약 성경에서 하나님 이름을 물었을 때 나는 여호와라고 그렇게 대답했는데 내가 바로 여호와다 말씀하는 겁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다. 다윗이 고백했지 않습니까? 요한복음 십 장 십일 절에서 나는 선한 목자다. 거기 무슨 선언이 있습니까? 나는 여호와이고 나는 목자인데 선한 목자다. 여호와 라파, 여호와는 치료하시는 하나님이다. 누가복음 오 장 칠 절입니까? 병을 고치는 주의 능력이 예수님과 함께하더라. 치료의 하나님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모든 이름들이 하나님의 모든 신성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습니다. 그 위대하신 하나님, 놀라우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이 육체로 임하신 위대한 사건, 역사 가운데 정말 놀라운 사건이 바로 성탄절입니다. 이것을, 이 위대한 사건을 기념하는 것이 성탄절이고, 이 놀라운 사건이 바로 하나님이 인간 되셨는데 인간의 몸을 입고 나오신 그분이 하나님이라는 것. 이게 놀라운 사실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과 함께 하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코로나로 인하여서 다들 어려워하고 있습니다. 코로나가 언젠가는 사라질 것입니다. 그러나 사라지지 않아도 상관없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임마누엘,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느냐 안 하느냐. 하나님 함께 하시면 아무 걱정 없습니다. 아무 염려 없습니다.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고자 하나님이 인간 되셨다. 병이 있으십니까? 염려하지 마십시오. 전능하신 하나님, 여호와 라파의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 그 하나님 모시고 사는 거예요. 삶에 어려움이 있습니까? 고달픔이 있습니까? 낮고 낮은 이곳에 함께 하시고자 찾아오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여러분 가정에 임마누엘 되시도록 예수님이 우리 가정에 함께 하십니다. 믿음으로 선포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삶 속에, 여러분의 심령 속에 그 전능하신 하나님이 내 마음 속에 거처를 삼으시도록 주여, 주님 내 마음 속에 계십니다. 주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나의 구주가 되시고 나의 하나님이 되어 주십시오. 그렇게 영접할 때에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선한 뜻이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내 마음속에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고백하고 선포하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교회 가운데, 나가서 이 나라와 민족 가운데 정말 코로나로 인해서 다들 힘들어하고 있는 상황, 아무도 이천이십일 년도 어떻게 될지 지금 예측이 불가능한 상황 가운데에, 이 어둡고 캄캄한 시대 가운데에 주시는 복음의 메시지가 뭡니까?
그분이 너희들과 함께한다. 그분의 이름은 임마누엘, 하나님 우리와 함께한다. 이 하나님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힘과 용기를 얻으시기를 다시 한번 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합니다.